보시면 항상 불이 들어오세요.
네. 네.
근데 보기 싫으시면 비상 버튼 누르면 이제 다 나갑니다. 대신 아무것도 안 되겠죠?
음. 네.
다시 원복하시는 거는 이제 화살표 한번.
네.
근데 이거 세게 돌리시면 안에 다 플라스틱이 다 박살나거든요.
네, 알아요. 그건. 네, 네. 네네.
그래서 누르시고 살짝만 누르세요.
네.
네, 살짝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전원 올리시면 이제 원하시는 알피엠이랑 피 속도, 이런, 요거는 이제 이 속도, 얘는 깎는 속도 보시면 돼요.
회전 속도. 네.
그래서 얘는 마지막에만 하시는 거예요.
전진 나오는.
처음에 수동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자동 칠 때만. 그래서 일반적으로 처음에 수동 칠 때는 무조건 백이십 알피엠 하시고 마지막 세팅할 때만 알피엠이랑 세팅하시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장착하실 텐데 이제 장착하기 전에 디스크를 먼저 보셔야 돼요.
네.
디스크 보시면 이제, 이제 이게 마모 가입이에요.
턱. 네.
근데 보시면 거의 일 밀리미터 거의 좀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솔직히 말해서 못 써요.
음. 연상을 못 한다.
예.
네.
그래서 이 턱 끝부분에서 최소한 앞으로 일 밀리미터 남겨주셔야 돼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거의 다 썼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교환하시는 게 낫고요.
네네.
쓰다 보시면 이제 보다 이게 디스크 보시면 다 안 깨지고 간혹 한두 개 깨진 게 있어요. 이 나, 예.
핀이요? 네.
그럼 무조건 교환. 예, 그 연마 안 됩니다.
네네. 네.
그리고 턱이 너무 심한 것들, 그런 것들은 그냥 교환하시면 돼요.
네네네.
그리고 이 타공 이런 것들은 안에 분진이 이렇게 껴있는 것도 많아요.
네네.
그럼 고무망치로 좀 털어주셔야 돼요. 그 분진 때 연마가 안 되시니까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연마 장착할 때는 디스크 드시고, 제일 좋은 거는 이게 이 부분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네.
그래서 넣어 보신 다음에, 근데 너무 닿으시면 지금 너무 닿잖아요.
네. 네, 그쵸.
그냥 반대로 끼세요. 근데 제일 좋은 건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아, 예.
그래서 이게 끼실 때도 콘 보시면 이제 콘은 절반 이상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대고 콘 넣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제일 앞에 이걸 넣어주셔야 돼요. 얘는 이제 면 보호하는 거니까요.
음. 네.
앞에 항상 껴주시고, 지금 많이 남으시죠?
네.
아답타 그래서 껴주시고 하나 더 낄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왼나사입니다. 반대로 잠그시고, 그리고 큰 거 낄 때 한번 살짝 들어주세요. 그럼 탁 들어갑니다.
음.
그리고 전용 렌치로 한 번 더 더 이렇게 앞으로 잠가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가운데 홀 부분 때문에 진동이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스프링 사이즈 맞게 큰 것도 큰 것들은 여유분이 있으니까요.
네네.
이렇게 해서 걸어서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아, 걔 진동 잡아줬어.
그렇죠. 진동이 잡아줍니다. 안 끼시면 많이 떨어요.
어, 네.
저걸로 바꿔 바뀌었나? 고무 케이블에서 그걸로 바뀌었나?
예, 풀프용 바뀌었어요.
어.
보시면 지금도 이제 센터가 이제 안 맞잖아요. 그래서 먼저 센터를 맞춰줍니다. 이 다이얼 보시면 다이얼 시방을 돌리시면 이제, 이제 모아지고요. 반대로 돌리시면 이제 벌어집니다. 최대한 벌려놓고, 얘는 이제 잠금인데 얘는 수동할 땐 필요가 없고요. 마지막 자동 쉴 때만 하시는 거고, 풀어놓고 또 앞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센터를 맞춰주세요. 그래서 다 들어가지 마시고 앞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이 상태에서 센터 잡아주세요. 잡아주고 그리고 전용 렌치로 얘 꼭 꽉 잠그셔야 돼요.
고정하고, 네, 고정하고.
잠그시고 전원 켜시고, 알피엠은 수동은 무조건 백이십.
백이십.
이제 수동이 이제 앞턱, 뒤턱 날려주고 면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수동할 때 무조건 백이십 알피엠. 마지막 자동 칠 때만 알피엠 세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피엠 올라가시면 이제 십 초 정도 있다가 힘 좀 받으시면 그때 네, 그렇습니다.
네, 탄력 바뀐다네.
그래서 올라가고 힘 받으시면 이제 오른쪽부터 다이얼 돌리시는데, 처음에는 이제 면을 치는 게 아니고 턱만 날릴 거예요. 그래서 이 날이 닿을 듯 말 듯만 대주세요. 면에서 소리 났죠?
네,
똑같이 이쪽도 닿을 듯 말 듯만 소리 났죠? 이 상태에서 먼저 앞턱을 날릴게요.
네,
턱 날릴 때는 이제 턱이 너무 심한 것도 연마가 가능하긴 한데, 너무 심한 건 한 번 깎지 말고 좀 이렇게 나눠서 깎으세요.
네, 네, 네,
예. 또 얼추 살짝 걸리는 거냐? 날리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앞턱 날렸고요.
네.
그대로 이제 만지지 말고 그대로 안쪽으로 쭉 들어가세요.
전진.
예. 그래서 안쪽 턱까지. 쓰다 보시면 이제 디스크 사이즈가 앞에는 긴 게 있고 뭐 뒤에는 긴 게 있어요.
네,
길다고 다 안 치셔도 되고 짧은 데까지 치시면 돼요. 근데 얼추 비슷하시면 다 밀어버리셔도 돼요.
네.
안에 턱이 이제 좀 심하면 굳이 턱까지 날리지 마시고, 지금 보시면 살 있는데 보이시죠?
네, 그치.
뒤에 요거 굳이 날릴 필요 없으세요?
네.
그냥 살까지만 날리시면 되세요. 어, 보시고 이렇게 살까지만 이렇게만 칩니다. 굳이 뭐 날리고 싶으시면 들어가도 되는데 이 앞에 조심하셔야 돼. 더 들어가면 지금 여기 닿거든요? 그건 작살나요.
네.
앞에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닿을 수가 있잖아요.
음.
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들어가면 들어가긴 들어가요. 근데 이빨 다 달라, 작살나요. 그래서 조심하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앞턱 좀 날렸죠? 그럼 이제 여기 보시면 앞에는 영 점 잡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이건 허당이에요. 그래서 영 점을 잡고 여기도 영 점을 잡으세요. 잡았죠? 뒤에 잡고 잡으세요. 같이 들어간 거 있으니까요. 잡으시고 이제 얘는 타공이지, 타공이라서 원래 보통 이렇게 한 눈곱씩 주거든요. 근데 타공은 반 눈곱씩만 주셔야 돼요. 왜냐면 타공에 한 눈곱씩 주면 되긴 되는데 그렇죠. 턱 때문에 탁, 탁 걸려 이빨이 탁 나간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타공이나 라인 같은 거는 반 눈곱씩만, 예, 반 눈곱씩만.
우리 안 두 개. 네.
여기도 반 눈곱. 보통 일반 그냥 디스크들은 다 이제 일씩, 수치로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예요.
네. 네, 네.
근데 그냥 쉽게 일씩 치시면 돼요. 근데 타공 라인들은 반 눈곱씩만 주시면 돼요. 놓고 이걸 칩니다. 이제 연마 이제 처음에 이제 턱 날리고 면 칠 때는 알피엠 보시면 돼요. 이게 너무 빠르면 알피엠 뚝 떨어져. 그럼 멈춥니다. 그래서 알피엠 보시면서 치시면 돼요.
네.
이제 하다 보시면 또 쏟알 되실 거예요. 지금 살짝 치고 나왔는데 보시면 이빨자리 안 닿은 데 많죠? 다 여기 지금 먹은 상태예요.
네, 그죠.
그래서 다 이빨자리 일부 날 때까지 얘는 반눈곱씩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안 나왔으니까 반 넣고 반 넣으시고, 보통 한 번에는 안 나오고요. 한 세네 번 쳐주셔야 돼요. 지금 드득드득 하는 소리가 이제 구멍 닿아서 그런 거예요.
너무 편하네.
예전 구형 운전은 이것 때문에 엄청 많이 이를 키워서 그런가 요즘 스피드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게 내가 지금.